부추연TV 대표 겸 매헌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오늘도 죽어도 바른 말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대한민국이 문재인 거냐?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은 제가 쓴 짧은 시 한 토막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은 있지만 없는 것과 같고, 검찰은 있지만 없는 것과 같고, 군대는 있지만 없는 것과 같고, 국회는 있지만 없는 것과 같고, 대통령은 있지만 없는 것과 같은 나라가 나라입니까? 방송은 누구 돈으로 운영되고, 검찰은 누구 돈으로 운영되고, 군대는 누구 돈으로 운영되며, 청와대는 누구 돈으로 운영됩니까? 피같은 국민 세금으로 운영됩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자기 것처럼 주무르고 잘라먹고 삶아먹고 있습니다. 방송이 문재인 거냐? 검찰이 문재인 내 거냐? 군대가 문재인 내 거냐? 대한민국이 문재인 내 거냐고! 아니다. 국민 거다. 국민 방송, 국민 검찰, 국민 군대, 국민 국회를 문재인이가 손아귀에 넣어버렸습니다. 먹어버렸습니다. 삼켜버렸습니다. 토해내게 해야 합니다. 문재인을 영창에 가둬야 토해냅니다. 이상 제가 쓴 시 한 토막을 보내드렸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문재인 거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죽어도 바른말하는 윤용, 이 내용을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